아, 잘 안 돼요. 질문 있어요. 개인별 질문에 대한 정확한 해설. 내가 궁금한 것만 해결해요. 전문가의 손길, 과외 전문 Tutor 일일사.
Tutor 일일사 Grammar 클리닉 개인 과외. 개인 과외의 명품 클리닉 Tutor 일일사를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댁으로 방문하여 개인 지도하는 Tutor 일일사는 grammar의 개인별 취약점을 정확히 파악하여 Tutor 일일사의 명품 클리닉으로 완성합니다. 학생 개개인의 다양한 문제점을 해결되어가는 과정을 직접 확인이 가능합니다. 해결 과정은 학생 개인마다 다양해서 일 개월 또는 삼 개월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엔 grammar와 writing 간의 상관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기를 쓰면서 재미있게 시작했던 writing은 학년이 바뀌고 연령이 높아짐에 따라서 점점 writing은 멀어져 가서 이제는 writing 해본 경험이 희미해지고 있는 현실을 보면 매우 안타깝습니다. 물론 writing을 하면 문법적인 오류와 단어 부족 등 개인적인 영어의 단점을 본인도 느끼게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writing을 회피만 한다면 영어의 발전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writing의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Writing의 핵심은 grammar에 있습니다. 문장의 기본 구조를 알아야 writing이 가능해집니다. 많은 유학생들의 경우에도 유학을 갔을 때 가장 어려움을 겪는 것이 writing 파트죠. 개인별로 아무리 열심히 해도 또 자신의 단점을 보완하려고 해도 구체적인 솔루션이 없는 상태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writing을 두려워하는 학생에게 적절한 grammar 교육과정의 존재 여부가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겠습니다.
개인 과외 가능 지역은 전국적으로 가능하며 직접 방문, 온라인 화상 강의를 자유롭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 전화 일육사사 삼구육삼 카카오 오픈 채팅 Tutor 일일사 언제든지 연락주시면 신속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궁금하면 Tutor 일일사. 명쾌한 해설. 너도 나도 Tutor 일일사로 만점 도전!